오디오 엔터테이너 오디안.
자, 여기요.
난 그 사내의 사진을 석 장 본 적이 있다. 한 장은 그 사내의 10살 전후의 사진으로 누나로 보이는 여자들과 함께 정원 연못가에 고개를 30도 정도 기울인 채 밉살스럽게 웃는 사진이었다. 만약 조금이라도 예민한 눈을 가진 사람이라면 첫눈에 즉시
아, 정말 기분 나쁜 사진이네요.
라고 말하며 몹시 불쾌한 듯 그 사진을 던져버릴지도 모른다. 정말로 그 아이의 웃는 얼굴은 어딘지 모르게 불쾌하고 기분 나쁜 느낌이 들었다. 사내의 두 번째 사진은 고등학생인지 대학생인지 분명하진 않으나 하여간 굉장한 미모를 가진 학생의 모습이었다. 역시 미소를 띠고 있었으나 인간의 웃음과는 어딘가가 달랐다. 그야말로 하나부터 열까지 가짜라는 느낌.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사진은 가장 기괴했다. 그 사내의 나이를 전혀 알 수 없었다. 약간의 백발머리, 너저분한 방 한구석에서 작은 화로에 양손을 내밀고 있는 그 사내. 이번엔 표정이란 게 없었다. 죽은 사람의 얼굴이라도 어딘가 표정이나 인상이 있을 터인데 사진 속의 사내는 앉은 채로 화롯불을 쪼이다가 자연히 죽은 듯한 그야말로 끔찍하고 불길한 냄새가 풍기는 사진이었다. 난 이제까지 이토록 기괴한 사내의 얼굴을 본 적이 한 번도 없었다. 그 사내의 이름은 바로 요조. 그의 인간 실격은 지금부터 시작된다. 인간 실격 1회. 인간에 대한 마지막 구애.
이름은?
요조, 오바 요조. 일본 동북지방의 작은 시골 마을에서 태어났죠.